오늘 사순절 칠 일째 되는 날입니다. 창세기 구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워놓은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에, 구름 속에 나타나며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니라. 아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물로 세상을 심판하신 후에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죄에 대해 분노하셨지만 그러나 여전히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성실하시기에 홍수 이후에 노아를 통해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성실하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진노로 세상을 심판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한 번에 심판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참으시고 인내하시며 백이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노아의 성실함을 통해 하나님의 인내를 보여주셨습니다. 노아가 살던 시대나, 시대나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여러모로 비슷한 유사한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을 집어삼키는 소수의 부를 가진 자들을 위한 이 경제체제는 많은 불평등을 야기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곳곳에는 전쟁과 폭력에 대한 욕망으로 엄청난 재산과 인명의 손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구상의 모든 사람들이 풍성히 먹을 수 있을 만큼의 풍족한 자원이 있고 결실이 생산되지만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굶주림과 가난 속에 생존의 위협을 겪고 있습니다. 우리 삶의 표준이 되고 있는 과학기술들은 윤리적인 문제를 야기할 뿐만 아니라 인간 본성의 악한 면을 드러내므로 우리를 이기적인 존재로 그리고 파괴적인 존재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은 노아 시대뿐만 아니라 지금 시대도 여전히 동일하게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이러한 문제들로 인하여 인간의 죄성은 드러나게 되고 이 지구상에는 우리의 죄성으로 인해 가득하게 되는 더럽고 타락하고 부패한 세상이 되었다는 것이 노아 시대와 오늘의 시대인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 문제를 단번에 해결하지 않으셨습니다. 노아를 통해 백이십 년 동안 참으시고 인내하시면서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보여주셨습니다. 노아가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만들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신실하심, 성실하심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단번에 세상을 심판하신 것이 아니라 백이십 년 동안 기회를 주시면서 돌아올 수 있는, 돌이키고 회개할 수 있는, 변화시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시면서 하나님은 여전히 불평등한 죄악이 가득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성실하심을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죄가 관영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은 여전히 성실하시고, 성실하시고 신실하심 그 능력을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물로 세상을 심판하시고 홍수로 모든 것을 정화하고 난 뒤에 무지개를 통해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다시 한번 보여주시게 됩니다. 무지개가 보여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다시 이 땅 가운데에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를 시작하시겠다는 것입니다. 노아를 통해 하나님의 새로운 성실하심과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시작하시고 그리고 그것을 지키시겠다는 약속이 바로 무지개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무지개를 보실 때마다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기억하시고 다시 한번 이 땅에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지개를 보실 때마다 다시 한번 참으시고 인내하시며 여전히 죄악이 관영한 이 땅 가운데 노아 시대와 같이 동일한 그 모든 죄가 충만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진노를 쏟아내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은 성실하시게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무지개는 무엇입니까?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 무지개는 무엇으로 다가오는 것입니까? 바로 십자가가 우리에게 무지개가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하나님의 인내의 상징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십자가를 바라보실 때마다 우리를 향해 여전히 인내하고 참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보여주십니다. 우리의 죄악 가운데에 심판받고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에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지만 하나님은 십자가를 바라보실 때마다 하나님의 인내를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우리 삶 가운데에 불어주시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바라보실 때마다 다시 한번 우리를 참아주시고 우리를 향한 분노를 거두시고 진노를 거두시고 우리 삶 속에 성실하심과 신실하심 역사하시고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번 사순절을 맞이하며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갈 때 하나님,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신실하심, 그 흘러넘치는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과 긍휼을 십자가를 통해 다시 한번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 죄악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 때, 죄가 관영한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로 멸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십자가를 통해 우리 가운데 있는 그 십자가를 바라보시면서 인내하시며 오늘 하루도 아침마다 주의 성실하심과 신실하심을 나타내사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평안할 수 있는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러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찬양하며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